오늘은 GS 포스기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상품 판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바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 멤버십 적립 할인이 있어요. 휴대폰 번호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손님이 누를 수 있도록 번호표가 뜨죠? 그리고 손님이 가끔 계산하실 때 이 팝카드를 같이 내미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적립도 되고 이걸로 결제도 돼요. 결제하시려면 안에 현금으로 충전을 따로 하셔서 쓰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걸로 적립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만 긁으면은 적립이 되고요. 지금 이거는 못 쓰는 카드여서 이렇게 안 된다고 뜨지만, 그리고 이거를 두 번 긁으면 결제가 돼요. 충전을 하시러 오시는 손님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긁고 충전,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충전할 금액을 눌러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바로 충전이 된답니다. 그 다음에 손님이 기프티콘이나 또는 모바일 상품권을 보여주신다. 이렇게 상품을 찍고 모바일 상품권일 때는 이거를 누르고 그 바코드를 찍어주시면 되고요. 기프티콘일 때는 상품을 찍고 바로 그 기프티콘 바코드를 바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GS 알바생 초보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있는데요. 바로 교통카드입니다. 교통카드 충전은 아주 쉬워요. 그냥 카드를 올리시고 원하는 금액을 이렇게 충전시켜드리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손님이 3,000원만 충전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잘못 눌러서 23,000원이 돼버렸죠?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 바로 손님에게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티머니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로 직전 충전 취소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충전이 바로 취소가 되죠. 이제 교통카드를 현금뿐만 아니라 U 플러스 포인트를 이용해서 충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서비스 판매에 들어가지고요. 티머니 또는 캐시비를 쓰시는 손님들이 계시겠죠? 저는 티머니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충전을 누르면은 U 플러스 할인이라고 떠요.
그런 다음에 손님이 보여주시는 바코드를 입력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충전이 된답니다. 그 다음으로는 택배 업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택배 업무는 아주 쉬워요. 택배 접수를 눌러주시고 손님이 이런 3단 바코드가 있는 영수증을 들고 오시면은 1단, 2단, 3단 바코드를 찍어주시면 여기에 가격이 뜹니다. 그러면은 카드나 현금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 착불이 뜰 경우에는 다음을 눌러주시고 받은 금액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현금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착불 처리가 된답니다. 판매를 할 때 통합 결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카드 있으세요?
이게 가격이 1,000원인데 손님께서 500원은 현금으로 하고 나머지 500원은 카드로 할게요 라고 하시면 500을 누르고 현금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머지 가격이 뜨죠? 나머지 가격을 신용카드로 누르고 나머지를 카드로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상품을 반품시키는 업무인데요.
카드 있으세요?
먼저 카드로 계산을 해볼게요.
완료되었습니다. 챙겨주세요.
반품할 때는 영수증 업무에 들어갑니다. 영수증 업무에 들어가면 방금 제가 계산한 게 뜨죠? 그럼 반품 업무를 눌러주시고 그냥 반품을 누를 경우에는 이렇게 1,000원이 다시 카드로 들어오는 거고요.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손님이 물건을
카드 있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사셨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손님께서 두 개를 사셨는데 한 개만 반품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반품 업무에서 반품 재판매를 들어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다시 이 목록이 뜹니다.
카드를 챙겨주세요.
그럼 여기서 하나를 취소해 주시고 다시 결제를 누르시면은 하나만 결제가 되겠죠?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주로 편의점에서 게임머니를 많이 사갔는데 게임머니 계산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초등학생들이 가장 많이 사가는 게임머니는 여기 서비스 판매에 들어가시면 편의점 캐시라고 있어요. 편의점 캐시에서 게임을 누르시면 보통 가장 많이 사가는 게 틴 캐시거든요. 틴 캐시를 누르면은 이렇게 3,000원에서 30,000원 사이로 살 수 있어요. 그럼 저희가 이렇게 가격을 입력을 해주고 다음을 누르면은 영수증이 나오거든요. 영수증을 같이 드리면 됩니다. 이제 재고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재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떠요. 그런 다음에 상품을 읽혀주시면은 이렇게 몇 개가 남았다고 뜨죠? 다음은 거스름돈이 얼마인지 헷갈릴 때 계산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샀는데 손님께서 5만 원 내셨어요. 그러면은 5를 누르고 만 원을 누르면은 이렇게 얼마를 줘야 하는지 뜹니다. 오늘 이렇게 GS 포스기 업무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업무랑 조금 어려웠던 부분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또 궁금한 게 있거나 모르시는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